천천히 갔잖아요.
이래라 갔어요.
예.
예. 찾았어요. 어머, 너무 잘하셨다.
이 부분에서 새는 거예요. 여기, 여기 보이죠, 물.
온수배관이라고 했는데 나중엔 아니라고 번복했고 또 한 곳에서는 이제 우리가 찾을 곳이 못 된다, 못 찾겠다 이랬는데 나머지 또 네 곳 다녀가셨다고 했잖아요.
모르겠다. 못 찾겠다. 한 곳은 와서 보더니 못하겠다 그냥 가버렸어. 우리가 다 얘기하니까 자기는 못하겠대.
어, 그냥 어,
그리고 동네 아저씨를 불렀더니 아예 시작을 안 해서 그분은 돈을 안 줬고.
사모님 막
딱 보니까 이제 간단한 게 아니네 하고 이제 그냥 가셨구나.
예, 그래서 돈 저기 아, 큰 거도
이렇게 얘기하는 동안에 천천히 갔잖아요.
이래라 갔어요.
예.
예. 찾았어요. 어머, 너무 잘하셨다.
확인해 보세요.
어디예요?
물 비춰놓은데
어, 어, 예, 물 떨어지네요?
이 부분에서 새는 거예요. 여기, 여기 보이죠, 물.
아, 예, 예, 예.
여기 뻗치는 거. 예.
녹슬은 것도 아닌데
아, 근데 녹슬은 게 아니라 피브이씨가 깨졌어요.
깨져서.
예. 그래서 온수라서 깨졌다고.
아, 뜨거운 물 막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
예, 이거 변기 물 내리면 뜨거운 물 올라가고 뜨거운 물 올라가고 그러니까 수출 팽창하면서.
그렇게 해서 깨져.
예.
아, 정말 기술자시구나. 어떻게 그것도 발견해내셨네.
어느 부분이냐면 요 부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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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금강금.
음. 음.
그래서 이상이 없어요.
지금 여기 메꾸셨어요, 벌써?
저, 저 막았잖아요.
벌써?
예.
어, 아.
그래야 압이 되지.